자, 선택지를 확인하겠습니다. 선택지를 보시면 다양한 의문사와 함께 접속사 that까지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의문사가 혹은 that이라는 표현이 같이 나열되게 되면 that이라는 표현이 같이 나열되게 되면 보통은 관계절로 갈 것인가 아니면 접속사, 일반 형태의 접속사로 갈 것인가 구별을 꼭 해줘야 됩니다. 두 가지를 구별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지금처럼 representative, 명사 표현이 있는 문제에서는 관계절 쪽으로 잡아서 문제를 풀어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포인트 하나만 더 넣겠습니다. 어, 지금 명사 표현은 보통 직원을 의미하는 단어로서 representative를 활용 많이 하는데요. 사람을 혹은 회사 관련해서 명사를 앞에다가 붙여주고 그리고 뒤쪽에도 명사 표현이 이어질 때는 사이에 소유격이 들어갈 확률이 아주 아주 높아지는 문제가 됩니다. 선택지 이 번 whose, 소유격 표현을 넣어주면서 어, 관계절을 만들게 되는데 직원의 주요한 목적은 이라는 의미를 만들면서 주어를 완성시키게 되는 문제였습니다.